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차시가 정서행동장애에 대한 수업이 마지막 수업인 것 같아요. 그동안 배우셨던 내용들이 유익했는지, 그리고 또 아이들에 대해서 고려할 만한 것들에 대한 지식이 되었는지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. 저도 사이버로 촬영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번 더 개념들을 전달하고 또 예비 선생님들을 생각하면서 뭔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역이 있는 것 같아서 참 즐겁고 또 재미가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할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는요, 아이들의 특성이 어떠한 양상으로 나타나는지, 그리고 어떻게 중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특성에 대해서 먼저 한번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의 대표적인 특성 세 가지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나눴었죠. 뭐뭐가 있었죠? 부주의, 두 번째는 충동성, 세 번째는 과잉 행동이었어요. 생각나시나요? 근데 그 중에서도 아이들을 이제 DSM-5의 준거에 따르면 아이들을 분류할 때 부주의 우세형이 따로 있었고요. 충동 및 과잉행동 우세형이 이제 따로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유형으로 어느 측면이 우세하느냐로 나누어서 아이들의 ADHD 성향 자체가 조금 다른 양상으로 나타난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얘기하는 특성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면 아마 그 얘기가 더 이해가 되실 거고요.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아이들 혹은 또 앞으로 만나게 될 아이들이 똑같이 ADHD 진단을 받았어도 성향이 굉장히 다르게 보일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예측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부주의에 대한 부분 살펴보시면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학생은요, 여러 방식으로 부주의의 문제를 많이 나타냅니다. 그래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학생은 자신이 하는 일에 주의를 덜 기울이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일반적으로 다른 학생과 비교하면 주의 집중 정도가 굉장히 적어요. 그런데 특히나 더 어떨 때 그러냐면요, 지루하거나 반복적인 과제를 수행할 때 발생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만났던 수많은 <laughs> 아이들 중에서, 엄청 수많진 않지만 좀 많은 아이들 중에서 수학 문제 반복적으로 푸는 것, 그죠? 문제집 푸는 문제들, 뭐 이런 것들, 주로 학업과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 집중 정도가 좀 낮았어요. 그래서 그 아이를 만난 초반의 치료 회기에서는 전체가 40분 치료면요, 10분 보드게임하고 어떻게 지내는지 대화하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음 여는 그런 활동들을 해요. 그리고 그 다음 시간 15분을 처음 그렇게 하고, 그 다음 한 15분 정도를 직접적으로 아이를 데리고 뭔가 치료하는 시간으로 잡아요. 그 다음 10분은 마무리하는 단계로 해요.
초반에는 이렇게 시작했다가 점차적으로 앞서서 이제 마음 열기에 해당하는 뭐 그런 시간들을 점차 시간을 줄여나가고 주의 집중을 집중적으로 지속해 나가는 치료 기간을 확 늘려나갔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40분이라고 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은 것 같지만 40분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의 집중을 유지하고 어떤 과제 속에서 뭔가를 수행해 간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얘가 싫어하고 이 아이가 싫어하고 지루하고 반복적인 과제일수록 굉장히 싫어하는 양상을 깊하게 이렇게 드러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부주의성은요, 학업에 대해서 더 많이 있겠죠. 그래서 시험을 봤는데 선생님 문제를 중간중간 빠뜨리고 푸는 거예요. 그런데 왜 빠뜨리는지 이해를 못해요. 또 학습장애를 겸해서 갖고 있던 한 아이는 선생님 저요 요구르트 먹었어요. 요구르트요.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요구르트가 뭐야? 맞다. 요구르트 아니고요. 요구르트요. 중간 단어를 교차해서 자꾸 말하는 실수가 빈번하다든지 우산 하나를 장마철이면 매번 잊어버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흥미를 느끼거나 뭔가 각성 상태에 있거나 재미있거나 이럴 때는 주의 집중해요. 그런데 그렇지 않은 과제를 맡았을 때 실수나 이런 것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증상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장애 유형 중에요, 조금 비교해 보자면 장애 유형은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 근거해서 우리가 보통 이해를 하는데 뭐 정신지체 학습장애, 정서행동, 자폐 스펙트럼, 의사소통, 시각, 청각, 그다음 뭐 지체 및 건강장애 이런 다양한 하위 유형들로 이제 분류를 해요. 그 중에서 학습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 중에 많은 비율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를 겸해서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학습장애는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기능의 어려움이 있거나 그 기능의 어려움 때문에 읽고 쓰고 셈하는 실제적인 교과 학습에 어려움을 초래하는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어떤 아이는 지각 문제 때문에 감각을 해석하고 처리하는 것 때문에 학습장애가 되기도 하고 다양해요. 워낙 다양한데 이러한 학습장애 아이들에게서도 학습 상황의 성취도가 나타나지 않는 특징이 있는데 이 아이들 중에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을 겸해서 갖고 있는 아이들일 때 이런 증상들이 현저하게 나타나는 특징들을 가지고 옵니다. 그래서 학습장애의 기능 뭐 여러 가지 나누어져 있는데 그중에 주의력 결핍 내지는 뭐 주의 집중 정도가 학습장애의 기능이다, 기능에 해당한다, 학습을 이루는 기능에 해당된다, 뭐 이렇게 또 이야기하기도 합니다. 그만큼 아이들에게 흥미를 느끼게 해주고 동기가 유발될 수 있는 어떤 것이 있는지 고민하고 뭐 이런 적용점들이 조금 더 필요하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은 학교에 진학하면서 부주의가 학업 부진과 2차적인 동기 저하를 유발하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두드러지는 그런 특징들을 갖게 됩니다.